자, 7월 29일 화요일 3시 35분에 시작하는 라이브 방송 유튜브 13번째 시간입니다. 행복한 투자를 리딩하는 연구대표가 여러분들에게 또 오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패턴 공략은요, 고급방에서 실전 투자 중인 종목들로만 설명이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무거나 가져와서 매매를 하라는 그런 내용들이 아니고 고급방에서 실전 투자 중인 종목들만 하고 있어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의 한수 타점 매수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 전에 코오롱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한번 드렸었죠. 두 번째 시간에 코오롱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시점이 7월 8일이었어요. 그 다음에 뭐 광고라든가 그 다음에 강연회 뭐 이런 내용들을 홍보를 하느라고 다른 방송이 좀 있었지만 그때 당시에 코오롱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그때 이런 모습이었어요. 요때 가격이 한 47,000원 정도 됐었고요. 자, 타점 매수가 됐는지 한번 볼까요? 네. 자, 그 뒤에 어떤 식으로 변했을까요? 예, 코오롱의 타점 매수가 요 날이네요. 요 날. 이 날이 아까 그 제가 보여드린 날이거든요. 예, 그래서 47,000원 정도 됐었던 상황인데, 제가 장 끝나고 얘기를 했으니까 장 끝난 이후에 뭐 NXT 시장에서 매매를 했던, 아니면 다음날, 7월 9일 날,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던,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한 47,000원 정도 있었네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63,800원까지 올라갔죠. 결국 코오롱이란 지주사에 대한 타점 매수는 떨어진 이후에 눌림목 조정에 들어간 이 시점, 이 시점이 완벽한 타이밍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큰 수익률도 동반했다라는 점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오늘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그 모닝 브리핑을 통해서 추천도 해드렸는데요. 한전은 이렇게 매매를 해라. 갭 꼬리 잡기를 진행을 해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갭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상승을 한 뒤에 여기서 이런 점핑을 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주가가. 좀 이따가 삼성전자 얘기를 해드릴 텐데 삼성전자도 점핑을 한 거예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에 갭이 생겨버리죠. 이 주가와 이 주가의 일봉 사이에 갭이 생겨버립니다. 그 올라간 시점에서 갭을 메꾸는 조정이 필요한 그 라인이 생기는데 그것을 갭 꼬리 잡기라고 합니다. 즉 쉽게 얘기해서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가 갭이었고 이 갭을 갖다가 메꿔주는 자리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 자리가 매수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럴 때 통상 어떻게 하느냐면 이날의 종가를 보시기 바랍니다. 양봉이 만들어진 날짜의 종가.
그리고 그 위에 갭을 동반했으면 동반했을 때에 이 사이를 갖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이 라인의 종가가 갭을 동반한 꼬리 잡기를 할 수 있는 가격대가 정해지는 겁니다. 그럼 이 날짜겠죠? 이 날짜의 종가상 가격대가 매수할 수 있는 라인이에요. 그게 얼마냐면 38,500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갭꼬리 잡기로 38,500원 선 사이에서 매수를 해달라고 29일 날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얘가 얼마를 찍었냐고요? 바로 38,700원을 찍었어요. 정확히. 그리고 나서 밑꼬리 달고 올라갔죠. 쉽게 얘기해서 갭을 갖다가 동반한 조정을 보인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장중에는 뭐 4만원도 넘어서는 흐름들을 만들어냈으니까 매수 타점으로는 정확한 타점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들이 되겠어요. 실전으로 매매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 신의 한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이 한화엔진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한화엔진. 우리가 매매를 많이 했던 종목이고 우리 방에서 실전 투자를 많이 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수익이 많이 나왔던 종목이기도 한데 이 종목은 특징이 뭐냐면 마디 하프의 가격 맞춤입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 1탄부터 계속해서 마디 공부를 했던 내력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맞추면은 공부하시면은 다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이날 이 종목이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 한화엔진이 이날 급등을 했어요. 한화엔진이. 자, 그리고 나서 어떤 모습을 보였느냐? 한화엔진. 네, 급등하고 나서 어떤 모습을 보였냐? 바로 마디 패턴을 보인 거죠. 마디 패턴을 보인 거예요. 이날 급등한 게 11.9%입니다. 11%가 급등을 했어요. 11% 급등하고 마디 패턴을 보였는데, 그럼 우리는 마디를 볼 때 이날 첫 번째 날은 뭐를 보는 겁니까? 하프라인을 보는 거죠. 이 양봉의 하프라인을 보는 거죠. 양봉의 하프라인. 그 하프라인 자체가 34,200원 선 전후가 됩니다. 34,200원 선 전후. 그런데 오늘 저점을 찍은 것이 얼마냐면 7월 29일 저점을 찍은 것이 34,400원 선입니다. 34,450원을 찍었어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날이나 이날이나 거래, 저점 자체는 거의 비슷하죠. 비슷합니다. 34,450원의 저점을 찍었는데 그 라인 근처 비슷합니다. 여기가. 그러면은 마디 하프의 가격 맞춤 이 종목의 가격은 34,300원 정도로 잡을 수 있어요. 정확히 얘기하면 하프는 34,200원 정도가 되고 하프라인 자리는, 가격 맞춤 자리는 34,450원이니까 요것을 어느 정도 평균하면 34,300원 정도가 나오죠. 그래서 이 라인이 바로 이 종목이 지켜줘야 되는 지지라인일 뿐 아니라 1. 지지라인, 또 한쪽은 뭐예요? 매수하는 자리가 되겠죠. 매수하는 자리. 타점 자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한화엔진의 타점 자리는 얼마예요? 34,300원이라는 얘기예요. 343, 34,300원. 이 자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그러면 일단 한화엔진이 급등한 11% 급등한 뒤에 마디 패턴 첫 번째 날, 마디 패턴 두 번째 날에 가격 맞춤까지 딱 보여줬으니 내일도 기회를 줄지는 모르겠으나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이 사이까지 매수를 갖다가 진행하면 되는 것이다 라고 알 수 있겠죠. 한화엔진에 대한 내용들을 전해드렸고요. 또 하나 전해드릴 게 일진전기입니다. 일진전기는 아주 멋진 그림을 나타낸 종목인데요. 일진전기 삼성전자가 덮어씌워져 있군요. 잠시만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진전기를 갖다가 잠깐 한번 보시면, 예, 급등 양상이 오늘 나타났어요. 일진전기가 급등 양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예요? 마디 예상이잖아요. 예? 일진전기가 급등 양상이 나타나서 마디 예상이 나타난 거예요. 6% 이상 올라왔어요. 6% 이상. 43,800원에 마무리를 지어놨는데, 그러면 이 종목의 하프라인은 어딘가요? 내일 첫 번째 날이라고 치면, 예, 내일이 첫 번째 날이라고 치면 이게 양봉이잖아요. 지금 제가 여기 파란봉으로 이렇게 이렇게 짝대기를 걸었는데 이게 하프라인이에요. 42,500원 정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이 라인을 딱 보면 42,500원 정도 됩니다. 여기가 하프라인인 거죠. 예를 들면 요 라인 42,500원 사이까지 여러분들이 내일 매수할 수 있다는 얘기고, 이 얘기는 뭐하고 비슷하냐면 한화엔진의 이 첫 번째 날 있죠. 이거. 이 첫 번째 날. 이 라인하고 비슷한 거예요. 네. 하프라인까지의 그 매수 전략이죠. 이 라인. 바로 28일 날 얘기죠. 그 라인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진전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진전기는 이 라인까지의 매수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바로 이 라인 42,500원 사이까지 매수라는 거죠. 오늘은 6%의 상승을 시도를 했으니까 내일 꼬리 잡기 할 때 그 사이까지 매수하면 정답이 될 것이다. 바로 타점 매수가 될 거다 라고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일진전기도 됐고 한화전기도 됐죠. 우리가 매매하던 종목들에 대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자리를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 내용들을 좀 짧게 이야기한 내용은 삼성전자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도 타점이 가능할까? 이 질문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궁금할 수도 있어서 삼성전자의 타점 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잘 보시면 여기 수급이 나타납니다. 오늘 종가가 이렇게 끝났는데 삼성전자가 최근 들어서 급등한 이유는 뭐 사실은 그동안 별 볼 일 없었어요. 별 볼 일 없었는데 이렇게 끝난 이유는 여기 보면 외국인 매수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언제부터 매수했어요? 7월 10일부터 매수를 했어요. 이날부터.
7월 10일부터 매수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주구장창 매수하죠. 첫 번째 많이 매수한 게 7월 11일입니다. 여기 450만, 490만 주를 매수하니까 거의 500만 주를 매수했어. 그러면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때는 아무도 몰랐겠지만 이때는 테슬라, 바로 7월 28일이죠. 테슬라의 그 일론 머스크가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데 또 트윗에다가 X에다가 또 내용을 올렸어요. 삼성전자랑 좋은 관계를 유지할 거고 23조 원에 해당하는 AI 칩을 갖다가 계약을 했다. 뭐 이런 내용들을 갖다 올렸단 말이에요. 그 내용 때문에 선풍적인 인기를 타고 이 종목이, 이 초거대 종목이 6% 이상 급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자, 잘 보면 외국인들이 매수한 게 눈에 보일 겁니다. 계속 매수하죠. 중간에 잠깐 조정 보일 때 요때만 좀 매도하고요. 나머지는 계속 매수를 하죠. 그러면 수급이 삼성전자로 계속 몰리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누구의 수급이? 외국인의 수급이 계속 몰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과연 이 자리가 타점 자리냐? 이제 그 바라던 7만 전자가 올라왔는데 여기가 타점 자리가 될 거냐가 가장 궁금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면 이 자리요. 하프라인이잖아요. 이 뭐 초거대 종목이긴 하지만 6% 자리가 올라왔으니까 하프라인은 이 정도 자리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서부터 점핑의 갭을 갖다 만들었으니 원래는 조정을 보인다면 갭을 메꾸는 조정을 해야 될 거예요. 근데 갭을 메꾸는 조정을 안 하죠. 이유가 뭐죠? 센 재료가 붙었으니까는 갭 조정을 안 하는 거예요. 갭 조정을 안 하면 결국은 하프라인 자리에 매수라는 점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이 종목의 원래는 여기서부터 따져야지 맞거든요. 그러면 딱 가격이 딱 맞아요. 여기서부터 안 따지고 이 종가상에, 요거 시초가부터 종가상의 내용만 따지면 여기가 맞아요. 오늘 저점보다 조금 더 위에요. 68,800원? 뭐 그 정도, 68,800원? 아, 69,200원이에요. 이 자리가. 69,200원. 이 자리가 하프라인 자리인 거예요. 응? 하프라인 자리. 그래서 한 400원 정도 차이가 났죠? 예, 400원 정도 차이쯤이면 뭐 충분하고요. 68,800원의 저점을 찍었어요. 그래서 하프라인 공략이 가능했던 상황이다. 어? 그럼 우리 배웠던 게 있어. 이거 양봉의 마디 예상에서 하프라인까지 저점을 찍은 거잖아. 그럼 내일은 뭐가 나오지? 내일은? 내일은 뭐가 나와? 첫째 날이 하프라인 나왔으니까 내일 두 번째 날은 뭐가 나와? 마디 가격 맞춤이네? 그러면 이 자리, 오늘 저점을 찍었던 이 자리가 68,800원 선 사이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자리고요. 또 하나 더 나가는 거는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것도 역시 오늘 이런 모습을 만들어냈지만 이것 또한 역시 하프라인 공략이 가능한 내용이 된다. 잠시 후에 말씀드려요. 요거는. 자, 어쨌든 삼성전자는 외국인들 수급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배경을 만들어 놓은 거다. 외국인들 수급 때문에. 기타 법인 역시 열심히 매수를 해주고 있네요. 그죠? 하루에 100만 주가량을 갖다가 순매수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네요. 자, 근데 여기서 주봉을 한번 봐줘야 됩니다. 삼성전자를 볼 때는 주봉을 반드시 봐줘야 돼요. 자, 주봉은 어떻습니까? 이 저항선들을 제가 그려봤어요. 저항선들을 그려봤는데 7만원이 저항선이 딱 여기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저항선에서 영향을 약간 받았어요. 여기도 보면은 68,000원의 영향을 약간 받았거든요. 그러다가 오늘 7만원을 뚫어버렸어요. 아? 이 저항선 7만원짜리를 갖다 뚫어버렸네? <coughs> 7만원짜리를 뚫어버렸네? 그럼 어디까지 갈까? 일단은 이 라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빨간 선을 친 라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75,000원이죠? 여기까지 가는 데는 무방비 상태라도 갈 수 있어요. 75,000원까지는 무방비 상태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8만원까지 가느냐는 그때부터는 수급을 보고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되겠고요. 일단 이 재료에 따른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와 관련된 재료를 그거 23조 원이 이게 최하의 금액이다. 이거보다 몇 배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 나왔죠. 몇 배. 그래서 더 추가적인 상승을 시도할 수 있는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75,000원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열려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열려있다라는 얘기는 거기까지 갈 수 있다 라고 보는 거죠. 이 저항선까지는 75,000원 저항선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런 견지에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매수를 해준다면 어느 정도 선에서 매수를 해주면 될까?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바로 이거예요. 이날도 이날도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좀 포화가 됐죠. 오늘까지도 200만 주의 매수세가 이어졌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세요. 이 종목을 그러면은 마디 하프라인의 공략으로 29,200원을 저점으로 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오늘 새롭게 이렇게 만든 이 꼬리에서 하프라인을 자르면요, 이게 강력해서 그 라인에 안 내려온다. 예를 들어서 68,800원까지 내려오면 다행인데, 예? 가격 맞춤 자리 68,800원까지 내려오면 다행인데, 안 내려오면 어디를 갖다가 만드느냐? 안 내려오면, 그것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안 내려오면, 예, 여기 라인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 69,700원 정도를 만들 겁니다. 여기. 즉, 이 꼬리에 하프라는 얘기예요. 이 꼬리에 하프. 이 대가리 이건 생각하지 말고, 이 꼬리에 하프 69,700원. 만약에 이게 68,800원까지 안 내려오면 69,700원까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강하게 움직이면, 외국인 매수에도 동반되고 강하게 움직이면 얘가 이 가격 맞춤 수준인 68,800원까지는 안 들어올 수 있고, 그렇다면 69,500원 선 이 사이에서 저점을 만들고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더라 하는 점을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다시 마디의 꼬리의 하프냐, 그렇지 않으면 가격 맞춤이냐, 가격 맞춤이냐, 이게 내일 결정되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이다. 아무튼 75,000원까지 주봉상의 흐름들을 봤을 때는 75,000원까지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는 개념이라고 본다면 우리는 그런 매매 전략을 써서 마디 공략을 진행해도 좋겠다. 다만 조금 느린 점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외국인들의 매수가 지속적이고 강력하면 느리더라도 또 탄력 자체를 붙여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까지 자세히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월 29일 공개방송 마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